전일부터 비트코인 이천이십사 컨퍼런스가 미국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번 컨퍼런스가 더욱 주목받고 있는 이유는 미대선의 강력한 후보인 트럼프가 참여하고 있으며 그의 연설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트럼프의 연설 시간은 한국 시간으로 칠월 이십팔일 오전 네 시로 추정됩니다. 트럼프는 비트코인을 강력히 지지하고 있는데요. 전 세계가 주목하는 해당 연설에서 어떤 발언을 할지 기대가 됩니다. 코인 시장에 큰 영향을 끼쳤던 사건들을 우리는 밈화를 하고 있습니다. 예시로 붓다빔, 코로나빔 등등이 있죠. 과연 이번 주말에 트럼프 빔이 나오게 되는 것일까요? 주말까지는 계속 긴장해서 시장을 모니터링 해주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그럼 트럼프 빔을 기원하며 오늘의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살펴볼 것은 마운트곡스의 상환 절차에 대해서 정리해보고자 합니다. 아캄 공식 발표에 따르면 비트스탬프 거래소로 전송된 비트코인이 약 만 이백십육 개라고 합니다. 크라켄에는 약 사만 팔천육백사십일 개가 전송되었죠. 따라서 마운트곡스의 배포 물량 자체는 구십 퍼센트 이상 모두 배포가 완료된 상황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배포 물량일 뿐 상환이 되었는가는 다른 문제입니다. 상환 여부에 대해서 살펴보자면 크라켄에 이동된 사만 팔천육백사십일 개의 비트코인은 상환이 모두 완료되었으며 비트스탬프로 이동된 만 이백십육 개는 현재 진행 중이죠. 비트스탬프 대표가 상환이 모두 완료되면 공지하겠다고 했으니 지금쯤이면 얼추 거의 다 진행됐을지도 모릅니다. 가장 많은 상환이 이루어진 거래소는 크라켄이며 물량이 무려 사만 팔천육백사십일 개나 되죠. 따라서 최근 비트코인의 조정은 상환 물량이 터진 것이 아니냐는 말들이 많습니다. 여기서 크립토퀀트 대표는 크라켄 내 거래량에 주목하였습니다. 거래량이 딱히 크게 급증한 것도 없으며 유입과 유출도 딱히 문제가 없다는 것이죠. 상환은 이루어졌으나 아직 상환 물량이 시장에 던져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뭐 어쨌든 상환받은 물량을 던질지 말지는 그들의 선택이 되는 것이고 마운트곡스 자체의 악재는 이제 종료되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운트곡스 자체의 악재는 종료되었으나 상환받은 물량이 시장에 조금씩 풀어지면서 잔잔한 매도 압력을 가할 여력이 남은 상태다라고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살펴볼 것은 미결제 약정입니다. 최근 비트코인의 자금 유입이 크게 증대하면서 미결제 약정이 큰 폭으로 상승하고 있음을 꾸준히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즉, 현재의 상승은 거짓 반등이라기보다 유의미한 상승 흐름이다라는 것을 지속 어필드리고 있습니다. 조정이 나올 경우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저는 어제 조정이 나올 경우 육만 천삼백오십에서 육만 이천삼백오십 달러 부근을 주목하고 있었는데요. 그보다 살짝 윗선인 육만 삼천오백 달러 부근에서 유의미한 상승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주말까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겠으나 결국 추세 및 방향은 상방으로 치고 달릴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 팩트입니다. 즉, 조정을 주고 가느냐와 큰 조정 없이 가느냐의 문제인 것이죠. 다음 살펴볼 것은 알트코인 인덱스입니다. 지난 브리핑에서 알트코인 인덱스가 쌍바닥을 찍을 가능성이 높다 안내드렸죠.
현재의 시장 위치에서 알트코인 위치는 바닥에 근접해 있음을 나타냅니다. 물론 바닥의 근처라는 것이지 발바닥 각질 부근인지 발목 부근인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슬슬 현 시점부터 알트코인을 진입해도 좋을 자리라고 보는 것이죠. 물론 저처럼 욕심 그득그득한 사람들은 더 저렴한 가격에 사기 위해 조금 더 기다릴 수도 있겠고요. 알트코인을 두고 이런저런 안 좋은 소리가 많이 나오는데 알트코인 시즌은 정말 머지 않았다고 보여집니다. 다음 살펴볼 것은 비트코인 차트입니다. 비트코인의 파동 카운팅을 대략 해본다면 다음과 같이 볼 수도 있겠습니다. 지금 피보나치 확장 이백육십일 점 팔영 지점에 삼 파동 고점이 나온 상황이고 오 파동이 진행 중인 것으로 볼 수도 있겠죠. 물론 파동 카운팅은 워낙 모호함이 많아서 현재 삼 파동 고점이 아닌 오 파동이 끝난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최근의 조정을 A파동, 현재의 반등 구간을 B파동이라 볼 수 있겠죠. 어제의 조정에서 비트코인의 중요 지지레벨인 육만 천삼백오십에서 육만 이천삼백오십 달러 부근에서의 가격 움직임을 보고 움직일 생각이었는데 그 윗선인 육만 삼천오백 달러 부근에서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뭔가 살짝 아다리가 아쉽긴 한데 뭔가 박자가 정박이 아닌 엇박이 날 경우 차분히 시장을 기다리는 것도 중요하겠습니다. 어쨌든 방향과 추세는 상방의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저처럼 조금 더 저렴한 가격에 매수하기 위해 욕심을 낼지 혹은 지금부터라도 시장에 매수 진입을 결정할지 여러분들의 현명한 선택과 판단이 중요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살펴볼 것은 무료로 안내드린 거래 전략입니다. 유튜브 커뮤니티와 텔레그램을 통해 실시간으로 안내드렸던 종목입니다. 해당 종목은 플로우이며 거래량이 실린 양봉 캔들이 등장하였죠. 조정이 나온다 할지라도 수급이 받쳐줄 것이라 보았기 때문에 조정 이 단계에서 플로우의 거래 전략을 안내드렸습니다. 삼 차 매수 가격은 팔백사십오 원이었으나 정확히 팔백사십육 원에서 반등이 진행되었죠. 결과적으로는 이 차 매수까지 진행된 셈입니다. 하루 만에 약 플러스 십 퍼센트 수익권을 넘나들고 있습니다. 익절은 항상 옳습니다. 해당 수익에 만족하시는 분들은 하차하셔도 되겠고 혹 가격 하락이 재진행될 경우 재진입은 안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다들 수익 너무 축하드립니다. 저는 항상 여러분들과 함께 할 것입니다. 알트코인 불장 시즌까지 정말 고지가 얼마 남지 않았다고 보여집니다. 결승점에 다와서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포기할 거면 진작에 했어야죠. 결승점 고지에 다와서 포기한다면 그만큼 어리석은 것도 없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